안녕하세요. 희야 유튜브입니다. 자, 23강에서는 공용체형과 열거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공용체 변수와 이제 열거형 변수 선언하는 방법까지 살펴보도록 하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공용체, union. 구조체하고 형태를 보면 비슷해요. 한 단어만 틀려요. Structure 대신에 union이라고 쓰면 됩니다. 그죠? 형태는 똑같습니다. 근데 실질적인 내용은 많이 틀려요. 자, 보면 우리 앞에서 배웠던 앞 시간, 그죠? 두 강좌에 걸쳐서 구조체 배웠는데, 구조체는 각 구성 요소는 연속적으로 기억 장소를 할당을 받아요. 그래서 연속적인 기억 장소의 다른 번지에 저장됩니다. 각각의 멤버들이 독립적인 어떤, 그죠? 메모리를 할당받아요. 자, 공용체는요. 동일한 기억 장소를 여러 개의 서로 다른 데이터들이 공용하는 데이터 구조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시간에 많은 대상 중 오직 하나만 사용되는 경우에, 그죠? 보통 기억 장소를 절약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용체는 선언된 변수들은 서로 다른 데이터형을 가지더라도 한순간에는 하나의 기억 공간을 모든 변수가 이제 공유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구조체와 지금 union, 그죠? 공용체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전에 이제 구조체 같은 경우에는 structure 해가지고 점수라는 형을 no name total average 해서, 그죠? 정의하고 그 다음에 structure라는 키워드로 점수형의 h1이라는 변수를 할당하면 이때 h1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를 할당받아서 4바이트의 int형이니까 no, 그죠? 그 다음에 20바이트의 name 메모리를 할당받고요. 그 다음에 int total이니까 4바이트 total, 그 다음에 float avg 4바이트 해서 총 32바이트의 메모리를 각각 요 structure 같은 경우 멤버들이 독립적인 메모리 공간, 즉 영속적이면서 독립적인 메모리 공간을 할당을 받습니다.
자, 근데 union 같은 경우 보면 공용체하고 union, 구조체하고 비교해 보면 똑같은데요. 키워드가 structure에서 union으로 바뀐 것밖에 없습니다. 형태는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점수라는 형을 정의를 하는 거고 no name total average 해서 이게 똑같이 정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h2라는 공용체 변수를 정의할 때 이제 union이라고 쓰는다는 거죠. 그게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union 점수형의 h2라는 메모리를 대한 할당을 받으면 이 h2는 구조체하고 다르게 이 멤버들 중에서, 그죠? 기억 장소의 길이가 가장 긴 길이가, 그죠? h2에 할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4바이트, 20바이트, 4바이트, 4바이트이니까 h2라는 공용체 변수는 멤버 중에서 가장 긴 길이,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20바이트가 됩니다. 그죠? 20바이트라는 이런 메모리를 할당을 받게 되는 거고요. 네. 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구조체와 공용체를 비교해 보면 공용체는 구조체를 정의하고 변수를 선언하고, 그죠? 하는 그런 형태는 다 똑같은데 union만 차이가 나고요. 또 메모리를 할당받을 때 구조체는 멤버들 각각의 고유한 메모리를 할당받는 반면에 union은, 그죠? 이 멤버들 중에서 가장 긴, 그죠? 메모리를 할당받고 서로가 어떨 때는 요 메모리가 no라는 멤버로 접근하고요. 어떨 때는 name, 어떨 때는 total, 어떨 때는 avg라는 걸로 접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자, 그렇게 이제 차이점이고, 일단 여기서 이제 union으로 들어가서 union도 요 정의하는 요 형태는 이제 선언을 한다 그러죠. 선언한 이 형태는 일반적으로 공용체의 틀만 정의를 한 거고요. 그죠? 변수가 생성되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union 점수해서 이런 식으로, 그죠? 공용체 변수를 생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보통은 이제 가면 언제 구조체를 사용하고 언제 공용체를 사용하느냐 할 때 일반적으로 공용체는 보통 그 멤버들을 동시에 사용되지 않고 모든 멤버가 동시에 사용될 필요가 없을 때 사용하고요. 이전에 기억 장소를 절약하기 위해서 union을 사용했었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구조체와 공용체 차이점은 각각 필드들이 있는데 공용체는 메모리 공간을 같이 공유를 하는 겁니다. 서로. 그죠? 그 멤버의 이런 멤버 여러 가지 멤버들이 있다. 한순간에 하나의 멤버들만 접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앞전에처럼 이제 자, void main 시작해서 자, union을 선언하네요. 점수랑 아까처럼 no name total average라는 점수형을 선언하고 그 다음에 union 점수형의 h2라는 공용체 변수 선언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앞전에처럼 그 h2는 우리 여기서 메모리는 이 각각의 멤버들 중에서 가장 긴, 그죠? 메모리를 차지한다 그랬으니까 20바이트가 name의 20바이트가 가장 큽니다. 그 h2는 20바이트 차지하게 되는 거고요. 그 11행에 i라는 변수 선언하고 이때 이제 h2.no에다가 10을 배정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 변수에다가 이제 정수는 4바이트니까 20바이트 중에서 4바이트만, 그죠? 이진수로 저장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10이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죠? 저장이 돼서 이때 이제 no는 %d 해서면 요거 h2 no 값 10이 이렇게 출력이 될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 서로 멤버들이 메모리를 공유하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15행에 보십시오. 15행에 지금 for i는 0에서부터 4보다 작을 때까지 지금 name의 i 0번째에 있는 name의, 그죠? 우리가 제가 20바이트 잡았잖아요. 요거를 그냥 4바이트만 출력을 해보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현재 i 0번째에 있는 %d 해서 name의 0번째 보세요. 12 앞전에 저장된 12 출력 나와요. 그죠? 자, 그리고 i 증가하면 i가 이제 1번째. 1번째는 지금 저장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2번째도 해서 지금 이 결과에 의해서 union은요, 같은 메모리를 no와 name이 서로 같이 공유를 하는 거예요. 그죠? 공유를 하는 거고 또 마찬가지로 17행에 보십시오. 현재 print total은 %d 해서 h2.total 값을 출력하니까 그대로 10이에요. 그죠? 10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했어요. h2.avg에다가 53.4를 배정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 메모리가 지워지고 메모리 값이 지워지고 여기서 이제 53.4가 저장이 되겠죠. 그죠? 저장이 되고 avg는 %.1f는 뭐 .1f 소점 한 자릿수로 출력해라 소리죠. 앞에 정수값은 가진 크기만큼 해서 그대로 53.4가 출력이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printf 해서 한번 사이즈 확인해 봤습니다. %d 해가지고 h2의 size of 크기는 하니까 보세요. 바이트 단위입니다. 20바이트. 이게 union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용체하고 구조체하고 구조는 비슷합니다. 거의 같죠? 키워드가 union이나 structure냐 그 차이점이죠. 그런데 union은 각각의 멤버들을 같은 공간이, 그죠? 공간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순간에 하나의 멤버만 이렇게 접근할 때, 그죠? 하고자 할 때 유용한 겁니다. 그 구조체하고 사용 범위가 조금 틀리죠. 자, 이런 게 있더라 정도만 이해하시고요. 자, 넘어갑니다. 자, 마지막에 이제 우리 열거형입니다. enumerated 해가지고 타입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있잖아요. 정수형은 정수형인데 이 a라는 변수가 나는 1에서부터 12 사이의 값만 가져야 된다고 하고 싶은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입니다. 즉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값을 미리 열거해 놓은 데이터형입니다. 그래서 그 요 있는 철자를 따서 enum이라는 지시어를 사용해서 데이터형과 그 데이터형이 사용할 수 있는 상수들을 정의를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우리 월을 나타낼 때 1월, 2월, 3월 해서 12월까지를 가지는 1월 달부터 12월을 값만 가지는 어떤 변수를 만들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때 이제 상수로서 1월, 2월 이렇게 12월 중에 하나에 있는 값만 가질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게 이 열거형입니다. 열거형도 우리 그 union이나 structure 구조체처럼요. 사용자가 새로운 데이터형을 정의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서 똑같습니다. 자, 열거형 정의하는 형태를 볼까요? 자, 보면 아까 enum이라는 키워드 사용해야 된다 했죠? 그 다음에 우리 열거형 명을 적는 거야. int나 float처럼.
열거형, 형을 적는 겁니다. 형명을 적고 괄호 안에, 그죠? 내가 값을 나타낼 범위를 정하는 거예요. 그 상수 1, 2, 3, 4 해서 범위를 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열거형을 선언한 거예요. int나 float처럼요. 그러면 이 열거형에 대한 변수를 선언해야 실질적인 값을 할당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열거형 변수 선언하는 거 똑같습니다. 우리가 그 structure 변수 선언할 때로 키워드 structure 쓰는 것처럼 열거형도 enum 해서 열거형, 그죠? 해서 변수명 적어주시면 됩니다. 똑같고요. 그렇게 이렇게 형을 정의하고 변수명을 이렇게 선언을 하든지 두 문장에 의해서 또는 한 문장으로, 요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enum 해서 열거형을 요런 값을 가지는 형을 선언하고 그 밑 뒤에 열거형 변수를, 물론 세미콜론 있어야 되겠네요. 열거형 변수를, 그죠? 나열하시면 됩니다. 그죠? 예를 한번 볼까요? 자, 보면 enum 해서 traffic이라는 형을 선언하는 거예요. Traffic. Traffic이라는 형은 중간괄호 열고 그 상수값이 yellow, green, red의 값을, 그 traffic이라는 형의 값은 yellow, green, red라는, 그죠? 형을 선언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열거형 상수가 선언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열거형 변수는 enum traffic형의 변수 ready go stop이라는 이런 변수를, 그죠? 생성을 했어요. 그럼 이때 이제 ready go stop이라는 값은 요 세 개의 값들 중에서 하나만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이때 실질적인 뭐 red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요런 거 세 개 다 마찬가지지만 실질적인 문자로 yellow, green, red의 어떤 값을 가지는 게 아니라 정수형의 값을 가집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요게 이제 정수상수로서 0이 되고요. 1이 되고요. 2가 되는 거예요. 0부터 됩니다. 그래서 실제 변수에 저장되는 거는 yellow, green, red가 아니라 상수로 0, 1, 2 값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디폴트가 0부터 저장된다는 거. 그죠? 자, 그렇게 되고 또는요, enum traffic이란 형을 정의할 때, 그죠? 마찬가지 yellow, green을 4로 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red 하게 되면 이 yellow의 상수값이 0이 되고요. 무조건 green을 4로 초기화를 한 거예요. 이 4가 됩니다. green은 4가 되고 그 다음에 1씩 증가해서 red는 5가 되는 겁니다. 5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죠?
자, 간단한 예를 이제 한번 볼까요? 열거형에 보시면은 자, 5행에 보면 enum에서 month라는 형을 정의하네요. 그게 상수에 Jan, February, May, 그죠? April, May 뭐 요런, 그죠? 하니까 값이 이게 JAN이라는 값을 가지는 게 아니라 month의 값은 0, 1, 2, 3, 4의 값을 가지는 겁니다. 그죠? 가지고요. 이때 이제 6행은 지금 보면 캐릭터 행에서 배열 변수네요. 배열 변수. 그죠? 그러면 이 같은 경우에 이제 배열 변수니까 초기 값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해서 쉽게 이제 보면 다섯 개. 자, 이렇게 month라는 배열 변수 아닙니까? 둘, 셋, 넷, 다섯 개. 인덱스가 0, 1, 2, 자, 괄호 생략할게요. 3, 4 되고 요 이름이 전체가 month MONTHS가 되는 거고, 이때 자, 포인터 배열 변수니까 자, 포인터는 규정 똑같아요. 요 안에 값이 아니라 뭐야, 포인터니까 주소 번지를 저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때 이제 초기 값이 이제 1월이니까, 그죠? 1월이 이 1월이라는 어떤 이 문자열이 메모리에 저장돼 있겠죠. 그 주소를 요게 가리키는 거예요. 포인터니까 포인터입니다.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이제 인덱스 값이 요걸로 초기화 됐으니까 2월이라는 문자열이, 그죠? 메모리 어딘가에 저장돼 있겠죠. 그죠? 그 주소를 여기에 저장하는 거예요. 3월, 4월, 5월. 그죠? 요렇게. 자, 배열 포인터, 포인터 배열입니다. 포인터 나오면 무조건 그 메모리 방에 값이 아니라 뭐 어딘가의 주소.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1월, 2월, 3월, 4월, 5월이라는 문자열이, 그죠? 주소를 가리키는 번지가 되는 거죠. 자, 그렇게 초기화가 되고, 자, 그런 다음에 8행의 enum 해서 month 타입에, 그죠? m이라는, 그죠? 변수를 선언한 거예요. 그럼 m은 즉 범위가 이게 0에서부터 이게 저 JAN이라는 값을 가진다, 가지는 거 아닙니다. 0, 1, 2, 3, 4의 값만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For, 즉 m은 JAN에서부터 이렇게 사용하면 0에서부터라는 의미예요. 0에서부터 m이 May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작거나 같을 때까지 m 플러스 플러스. 그래서 0에서부터 0, 1, 2, 3, 4, 4까지, 그죠? 일씩 증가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범위를 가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printf 해서 %d 출력해보면 요 m 값 출력해보면 0번째 월 이름은 %s 해서 month의 0번째, month의 0번째에 따라가 보니까 1월 저장되어 있어요. 1월 출력하고 m 증가하면 m이 1이 되고 조금 만족하니까 %d에서 m 1번째는 이제 1번째 2월 요거, 그죠? 뭐 이런 식으로 2번째 3월, 4월, 5월 이렇게 이게 열거형입니다. 그래서 이런 month라는 enum 열거형은 이 범위 m이라는 변수가 가질 수 있는 범위를 0에서부터 5까지 결정을 할 수 있고 이 상수값이 가진 상수 문자열이 아니라, 그죠? 정수값 0에서부터 값을 얼마까지 가질 수 있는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값의 범위를 결정을 할 수 있는 게 열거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죠? 마지막이 <laughs> 진짜 마지막입니다. Type define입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데이터형인 int형이나 float형 등의 데이터형에 대해서 새로운 이름을 붙이기 위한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type define은 이미 있는 형에 대해서 다른 이름으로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type define을 사용하면 긴 이름을, 그죠? 긴 이름에다가 다른 이름을 붙이기 때문에 간단한 이름을 붙일 수 있거든요. 그 프로그램 쉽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형이니까 새로운 형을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기존에 있는 형을 내가, 그죠? 간단하게 표시를 할 수 있는 게 type define입니다. 형식은 이렇습니다. Type define 해서 데이터형 요거를, 그죠? 식별자 요 이름으로 내가 사용하겠다 소리입니다. 예를 들면 type define 우리 사용해주지는 않았는데 이렇게도 사용해요. unsigned long int라는 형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길게 지정할 수 있습니다. Type define unsigned long int란 요 이름을 나는 프로그램에서 value라는 식별자로 사용하겠다 소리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선언할 때 value num은 1 이렇게 하게 되면 이 num이 실질적인 이제 value 타입이 뭐냐고 unsigned long int num은 1, 요 효과하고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긴 데이터형을 복잡하니까 나는 간단하게 이렇게 표시하겠다라고 하는 게 type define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코드처럼 unsigned long int 형의 value라는 짧은 이름을 붙이는 거고요. 이 새로운 value도 즉 unsigned long int와 동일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를 한번 볼까요? 자, type define 사용한 예를 보면, 자, structure 해가 주민 underline number, 주민번호 나타내려고 하는 형을 만든 거예요. 주민번호라는 형을 내가 만들 겁니다. 그래서 캐릭터의 number 20바이트, int의 gender, 그 다음 캐릭터의 name 20바이트, 이런 형을 주민 underline number, 주민번호라는 형을, 그죠? 만들었고요. 자, type define에서 어떻게 할 거냐면 structure 주민 number라는 요 이름을, 그죠? value라는 식별자로 사용하겠다 소리면 이 너무 기니까 type define structure 주민번호 요거를 내가 value라는 이름으로 사용하겠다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메인에서 들어가서 보면 value x 하게 되면 이게 뭡니까? 의미가 structure 주민 underline number x 줄여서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럼 x는 즉 이제 요 있는 number, gender, name이라는 값들로 이제 초기화가 되죠. 주민번호, 젠더, 이름은 홍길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각각의 이제 지금 보면은 x.number, x.gender, x.name 해서 이렇게 출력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type define은 다른 게 아니라 어떤 데이터, 기존에 있는 데이터형을 다른 이름으로, 그죠? 볼 때 너무 길 때 다른 이름으로 표현하고자 할 때 이제 type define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 이번 강좌는, 그죠? 저 앞전에 그 구조체부터, 그죠? 이 type define까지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해봤고요. 거의 지금 기초문법은 거의 다 다루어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계속 분발하시고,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